자, 초속 60m의 속력으로 똑바로 위로 던진 야구공이 X초 후에 이만큼 높이가 됐어요. X초 후에 이 물체가 175m 높이에 도달하려면, 그러니까 60x-5x 제곱, 요게 높이인데 그게 175 되려면 이런 얘기잖아요. 몇 초? X 구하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2차, 1차, 상수 이렇게 하세요. 5로 다 나누자, 마이너스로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5, 35, 5, 25 이렇게 되겠네요. 5하고 7, 5하고 7 맞지? x-5, x-7 equal 0이에요. X는 5도 되고 또는 x는 7도 돼요. 무슨 얘기냐면요. 공이 여기서부터 이제 딱 던졌다 그래봐. 이렇게 이렇게 갔다 내려오는데 이게요. 여기가 바로 175m라 그래봐. 여기가 175m. 그러면 요 순간에 5초일 때 여기 갔다가 6초일 때 여기 오고 다시 1초 내려와서 7초일 때 다시 여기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. 그죠? 175m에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몇 초인지 구하여라. 근데 여기서 물체가 처음으로 여기에 도달한다는 얘기니까 얘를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x는 5초. 이게 답이야. 그죠?